자, 보이죠?
와.
와,
와우.
대충 지은 포켓몬 월드컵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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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제가 여러분과 같이 이제 포켓몬 세대인데요. 저도 1세대를 되게 만화로 재밌게 봤던 사람입니다. 근데 1세대 때 지었던 포켓몬 이름들 중에서도 사실 이해가 안 가는 친구가 좀 있었고, 지금 여러분이 좋아하는 포켓몬들을 보면 아, 이건 좀 선 넘네 라는 좀 포켓몬 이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아, 맞아요.
몇몇.
<laughs>
램.
여러분 랜턴 아시죠? 우리
아, 네.
아,
캠핑 갔을 때 이제 들고 있는 그런 빛나는 도구.
야, 랜턴 가자.
아, 진짜 저거 보고 후레쉬 생각했어.
아, 후레쉬.
왜 빛나지?
아,
이게 우리가 심해어 중에 이렇게 생긴 친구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심해어 중에
네, 맞아요, 맞아요.
호롱아기.
이제 맞아요. 초롱아귀. 초롱아귀가 이제 먹이를 유인할 때 이제 쓰는 이제 등불 같은 건데, 만약에 이 친구 이름이 랜턴이 아니라 뭐 초롱아귀, 아귀, 뭐 아귀찜 막 이런 거였으면 잘 지었다 했을 것 같은데 랜턴은 좀 선 넘었죠.
먹이 유인. 랜턴은 선 넘었지.
랜턴 하겠습니다.
맞네.
저게,
머리펑이고 두파팡. <laughs>
저게 뭐야.
두피가 파기돼서 두파팡이에요. <laughs> 그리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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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파팡이다.
근데
말
계속 재수
너무
그대로 두 파팡.
들잖아.
기괴해요, 그 포켓몬이. 이게 샹델라는 귀엽잖아요.
기기개개.
솔직히 귀신 포켓몬 같이
맞아요.
기기개개.
생기긴 했는데 귀여운데 두파팡은 너무 무서워요.
귀엽죠.
선 넘었지.
길 가다
울트라 비스트 거의 다 무서워요, 다.
여러분이 길 가다가 두파팡 만났어요. 길 가다가 샹델라 만났어요.
아.
어떤 게 더 무서워요?
아니 근데 샹델 설정이
뭘, 두파팡이지.
솔직히 두파팡이 더 무섭지 않아요?
그거예요. 막 사람 혼 빼먹는다.
골목에서
아, 두파,
기기개개.
파팡이 나오셨죠?
두파팡 만나면 도망가세요. 자, 저는 두파팡 하겠습니다.
둘 다 너무
둘
<laughs>
이상해.
다 무서워. <laughs>
뽀록나는 뽀록나. <laughs> 꼬마돌. 와, 이거 선 넘었다. 뽀록나. <laughs> 여러분 이거 비속어 아니에요?
아하.
뽀록나? 그러면 결국에는 이 친구 이름 너무 잘 지었네요, 사실.
잘 지었네.
와, 너무 엄청난 의미가 들어간 거예요.
왜냐면 몬스터볼이 것처럼 생겼지만 버섯이다. 몬스터볼인 줄 알고 주스려 했지만 뽀록났네. <laughs> 몬스터볼이 아닌 게 뽀록났네 해갖고 지은 이름인 것 같아요.
와, 딱 맞아. 그냥 꼬마돌이네, 그러면.
와, 너무 잘 지었는데?
잘 지었어요.
와, 너무 잘 지었는데?
<laughs> 잘 지었으므로 꼬마돌로 가겠습니다.
와, 이거는, 아, 꼬마돌은 좀.
<laughs> 여기 우리 친구가 또 나왔네요. 우리
타격기.
때려서
타격기,
타격기.
미꾸리.
미꾸리, 실제 생물에서 미꾸리, 미꾸리, 미꾸리.
이건 미꾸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미꾸리 근데 실제로 있어?
뿌리.
진짜 있어요. 와, 미꾸리는 잉어족의 민물고기이다 라고 진짜로 있네요.
어.
저기 미꾸라지 아니에요?
미꾸리라도 부르나 보지.
미꾸라지와 차이점이 있대요. 미꾸라지는 약간의 털이 앞으로 서 있고 미꾸리는 털이 밑으로 돼 있어요.
다르구나.
저기 뭔 차이지, 저게?
근데 둘 다 먹으면 뭐 추어탕이 되는 친구긴 하겠죠.
아, 아, 아,
응? 아,
그래서 사실 타격기는 고민이라도 한 흔적이 보여요.
아, 아.
예를 들어서
아,
그쵸.
아, 얘가 뭐 태권도 하는 포켓몬이가 유도하는 포켓몬이가 그러면 뭐 타격기로 하자 이렇게 고민한 흔적이 보이는데 미꾸리는 고민도 안 했어요. <laughs> 어?
아, 미끄러우니까 미꾸리.
미꾸리처럼 생겼네? 미꾸리. <laughs>
<laughs>
타격기면 펀치기가 될 수도 있죠.
야,
아, 대망의 결승전입니다.
대망의 결승.
야, 미꾸리다.
아, 결승.
야, 이거 미꾸리.
어.
자,
이거 마그마그야.
아, 미꾸리, 미꾸리.
이거 마그마그야.
아니지, 야, 미꾸리는, 야, 미꾸미꾸, 야, 미꾸미꾸도 아니야. 저거는 그냥 이름이야.
야, 미꾸리는 야, 디자인 베껴왔지, 이름 베껴왔지요?
야, 마그마그는 너무 이상하잖아.
얘들아, 그렇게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그러면 마그마그는 사실
싸우는 거 아니야.
의견입니다.
의견이야.
부셔부셔 약간 그 느낌인 것 같아요. 부셔부셔. 굳이 한 번만 써도 되는 걸 두 번 쓴 거잖아요.
오,
그쵸? 그럼 노력을 한 거예요.
오, 막,
두 번을 쓰겠다고 노력을 한 거예요.
아, 그럼 밑골이, <laughs> 아, 그게 그렇게도 해석이
그러면 미꾸리입니다. <laughs>
야, 먼저
되는구나.
아, 답이 미꾸리였다.
미꾸리다.
네, 랭킹 한번 보죠, 랭킹.
우리 공구슬반 1등은 미꾸리라고 되었습니다.